안녕하세요. 실제 매매에 도움이 되는 수급과 차트 분석 주차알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이번 시간은 추세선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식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추세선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이런 어떤 대각선 추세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카카오게임즈처럼 이런 박스권의 상단 그리고 박스권의 하단 이런 식의 이제 추세를 설정을 하고 매매하는데 참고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근데 추세선 저장이 안 돼서 계속 지워져서 난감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추세선 저장하는 방법을 확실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카카오게임즈도 선을 설정을 해두고 다른 종목을 한번 봤다가 다시 카카오게임즈로 넘어오게 되면은 선이 전부 다 사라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을 저장하는 방법은요, 바탕 화면에 마우스 우클릭하시고 차트 환경 설정 가셔서 가격 정보에서 이 추세선 저장이라는 체크박스가 있어요. 이거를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확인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누르시고 다시 한번 선을 이렇게 설정을 해두고 다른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종목 갔다가 다시 카카오게임즈 넘어오게 되면은 자, 선이 저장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알서포트도 이런 식으로 이제 선을 그어 놓고요. 그리고 다른 종목 갔다가 알서포트 다시 넘어오면은 자, 이렇게 저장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세선을 지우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한 가지는 이 차트 오른쪽 아래 지우개 모양이 있어요. 지우개 모양으로 all이라고 써있는 이 아이콘이 있는데요. 마우스로 대면은 모두 지우기라고 써 있고요. 이걸 누르시면은 한 번에 추세선이 다 지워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추세선을 하나씩 지우고 싶으시다면요, 마우스 좌클릭으로 클릭을 하시고 드래그 하셔서 이 차트 밖으로 쭉 끌어서 좌클릭을 내려놓으시면은 이렇게 사라집니다. 그래서 이제 근데 가끔 문제는 이게 작동을 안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예전 영상에 제가 이 화면을 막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경우가 많았잖아요. 일봉에서 주봉으로, 주봉에서 일봉으로. 이게 추세선이 잘 저장이 안 될 때는 이렇게 일봉 차트에서 주봉으로 넘어갔다가 주봉에서 일봉으로 넘어가면은 이게 이제 확실하게 추세선을 저장하는 두 번째 방법입니다. 그래서 아까 보셨던 차트 환경 설정에서 추세선 저장과, 그리고 이건 분차트도 마찬가지예요. 분차트에서 이제 뭐 일간 차트 갔다가 분차트 갔다가, 아니면 월간 차트 갔다가 분차트 갔다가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저장이 확실하게 됩니다. 혹시 저장 안 되실 때는. 그래서 오늘 짧게 이렇게 추세선 저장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다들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에 또 다른 차트 설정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